아, 이거 봐라. 이제 소리가 안 들립니다. 자, 수음은 잘 되고 있죠? 예, 쉬는 시간 안 줄게요. 이따가 쉬는 시간 없이 이제 넘어갑니다. 자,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녹화되고 있어요, 지금? 네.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자, 이번 자격증 시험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의 합격 기원을 의미하면서 새로운 장비를 통해서 또 안전하게 쓰는 요령도 알아야 되고 또 정확하게 사용하면서 시험 준비하시는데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오늘 새로운 장비를 한번 개봉을 하고자 합니다. 우와, 박수 박수 박수. <laughs> 박스 이렇게 놓을게요. 어, 요게 낫겠네, 그죠? 예. 자, 비닐봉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만 다 개봉하겠습니다. 예, 매뉴얼은 뭐 저는 많이 봐봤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했던 사람이라 예, 얌전하게 내려놓고요. 어, 이 안에 이 날물 상자가 날물과 날물 세팅, 기계 이제 본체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제 기계 본체 꺼내 놓고 박스는 옆에서 좀 당겨주세요. 와, 무게감은 제가 이제 가볍게 드는 것 같아도 무게 제법 나갑니다. 전체 무게가 한 삼십 킬로그램대? 예, 그리고 손잡이 이렇게 들어서 되도록 이런 거 이제 운반하실 때는 몸에 되도록 많이 붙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손잡이 여기보다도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 차량에 이동하거나 그럴 때는 몸을 바로 붙여버려요. 이렇게 붙이면은 예, 팔의 힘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예, 들을 수가 있고요. 자, 한 바퀴 쭉 둘러봅니다. 좌우 정반이 자체 세팅이 되어 있어요. 다른 모델들은 이 정반을 이제 옵션으로 하거나 그렇게도 하는데 이 제품은 아예 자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전원 안쪽에 전원 케이블이 있고요. 높낮이 조절하는 핸들은 예, 노브가 있습니다. 시계 방향은 치수를 늘려주는, 치수가 확장되는 올라가는 쪽으로, 또 반시계 방향은 치수를 줄여주는 내려가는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쓰시다 보면은 여기서 하나 이제 문제가 많이 생겨요. 제가 여기서 눌러주고 치수를 누른 상태에서 시험장 가서도 이런 일이 많이 발생됩니다. 이 기계 쓰시다가 쭉 돌리는데 지금 안 내려가고 있죠. 올라갑니다. 안 내려가요. 가다가. 예, 왜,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스토퍼가 준비되어 있어요. 스토퍼. 그래서 저는 이 기계를 쓰면서 이걸 빼버려요. 왜냐면 시험장 가서 막 당황하고 그러니까 이걸 저는 빼버립니다. 이 스토퍼. 요거 나중에 빼는 것도 나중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스토퍼가 여기 붙잡혀 있어서 여기 보이시죠? 예, 밑에서 딱 붙잡고 있어서 더 이상 안 내려가게끔 해놨어요. 모터 이 본체, 날물 본체가. 그렇다면 이제 좀 사용해 본 사람들은 아예 제로를 올려놓고 방해 안 받도록 쓰기도 하는데, 지금 이제 기계 생산 당시에 이제 초기 값이 적당한 위치에 와 있어요. 그럼 저희가 이제 가공하고자 하는 부재 뭐 최소 치수 삼십인데 삼십 이상에 걸려서 안 내려가는 경우 당황스럽죠. 내리고 싶은데 안 내려갑니다. 예, 이런 불편 때문에 저는 그다지 이제 뭐 유용한 제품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자, 돌려서 이제 날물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제품은 이런 집진용 후드가 없어요. 옵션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것도 옵션이에요. 요거는 다른 집진, 다른 이제 부품에서 따로 구입을 해가지고 요것도 튜닝 한 거예요, 요거는. 집진 호스하고 사이즈가 맞아줘야 되는데, 예, 저는 이제 용도별로 딱 세팅을 해서 맞춰놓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이 목 부분에 보면 사이즈가 우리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가 백 밀리미터라고 그래요. 사 인치. 백 밀리미터 호스인데 이 규격이 서로 안 맞으니까 일종의 이제 레드샤처럼, 레드샤, 요 안에 구경이 서로, 서로 다른 구경을 우리 이제 사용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레드샤를 써서 부착을 했고요. 자, 요건 일단 날물을 먼저 확인하고 날물 카바를 열어보고 거기에 집진 카바 부착하는 방법 한번 같이 한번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바라다 보이도록 잘 보이도록 해주고 여기서 날물 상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마 기본적으로 여기 날물은 일회용 날이 들어있을 거예요. 일회용 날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날물 교체하는 것도 지금 뭐 이 짧은 시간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나중에 이 장비를 이제 사용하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일회용 날과 연마용 날의 그 차이점하고 또 세팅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 예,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전 카바를 빼게 되면은 여기 락 장치가 되어 있어요. 락이 걸려서 지금 카바를 열어놨으니까 지금 락이 걸린 겁니다. 모터를 회전하고 싶어도, 회전을 하고 싶어도 딸깍 걸려버려요.
딱딱 걸려버려요. 안 돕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카바를 열어, 열었을 때는 잠금 장치가 기계 돌지 말라 이거죠. 위험하니까. 그리고 카바를 덮어서 안전하게 락을 풀어주면은 그때부터 이제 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잠금 장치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돌겠죠. 회전이 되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회전되다가 잠금 장치가 딱 되면 걸려버립니다. 이런 장치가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날물을 조임새가 볼트가 엠 육짜리 머리 십 밀리미터짜리 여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또 타 기계는 한 축에, 한 축에 날이 세 개짜리가 있는데 백이십 도 각도로 세 개가 되어 있는데 요건 두 개짜리예요. 두 날짜리입니다. 백팔십 도로 이쪽에 날이 하나가 있고 반대쪽에, 반대쪽에 또 하나가 있어요. 조금 더 올려볼까요? 자, 지금 이제 오늘 개봉한 새 기계인데 새 기계든 사용을 했던 기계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전문적으로 쓰는 용어가 하나 있는데 여기 눈금을 보면은 제가 돌리는지 회전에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면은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어떤 수치 눈금이 있었어요. 이 밀리미터가 움직여져요. 그러면 좀 전에 맞춰진 치수가 이 밀리미터가 원위치가 되겠죠. 근데 원위치가 안 됩니다. 그 치수, 기어 요런 데서 편차가 나기 때문에 예, 반대로 돌리고 정회전하고 요거에 따른 차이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걸 이제 전문용어로 백러시라고 그래요. 백러시. 그거에 의해서 시계 방향 돌렸을 때 올라갔다가 어 그럼 다시 일 밀리미터 더 내리고 싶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반을 돌려주면 일 밀리미터가 다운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영 점 오 정도 하여튼 미세한 편차가 그런 치수 편차가 난다는 얘기예요. 백러시는 가공하면서 그때 설명을 또 따로 드릴게요. 자, 약간 올려봤습니다. 올려보고 예, 이 안에 아까 제가 봤던 박스, 예, 요거를 열어서 여기에 필요한 자석하고 육각렌치하고 예, T복스처럼 되어 있죠. T복스. T복스로 날을 풀어주고 빼주고, 예, 그 역할을 합니다. 근데 지금 위에 보니까 길이, 핸들은 긴데 이 공간이 또 좁아요. 그러니까 많이 내려놓고, 예, 지금 가공 상태 아니니까 그냥 시야를 좀 확보하고 우리 작업 공간을 좀 열어주자 이거죠. 자, 많이 내려놓고 자, 그리고서 이제 날을 한번 풀어봅니다. 제가 새 기계인데 지금 세팅이 다 돼 있단 말이에요. 초기화 시켜서 일반 사용자들이 바로 가서 쓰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날을 한번 살짝 빼볼게요. 빼서 어떻게 조절하는, 하는 건지, 예, 그걸 한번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